하느님, 학생, 교사가 하나 되어 동행하며 즐기는 교리교사가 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.
고요. 미소 짓는 선생님, 늘 아이들한테 관심과 사랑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선생님, 친구 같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어, 우리 선생님도 계셨고, 그로 인해서 성당을 즐거워해 줄 수 있는 선생, 즐겁게 하게, 하게끔 만들 수 있는 선생님, 또 항상 다가가는 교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분도 계셨고요. 늘 초심을 지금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초심을 잃지 않고 동행, 친구들과 동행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되셨으면 좋겠다고.
어, 일단 애들을 위한 버팀목이 되고 싶다고 그런 말이 나왔고, 또 성당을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해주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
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, 그리고 교리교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, 내가 이렇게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다는 것을 어, 그, 그 활동을 통해서, 봉사를 통해서 교리교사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어, 전해주고 싶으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고,
하느님의 사랑을 아이들한테 이제 많이 나눠주고 싶다는 그런 말씀을 다 공통적으로 하셨고, 신앙의 멘토가 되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.
Go fly high 저 빛을 향해 Go fly high 외쳐보자. Go fly high 말씀을 따라 Go, Go fly high.
바래왔던 그곳이 눈앞에 펼쳐 있어. 꿈꾸던 그곳에서 내 이름을 불러.
벅차오르는 이 마음은 널 위한 슈퍼 엔진. 크게 심호흡하고서 출발선 앞에 선다.
늘 똑같은 하루하루 지쳤던 시간 속에서 내 안에 주님 찾아 지금 시작해.
Go fly high 저 빛을 향해 Go fly high 외쳐보자. Go fly high 열정을 담아 Go 함께.
Go fly high 저 영광 향해 Go fly high 달려나가자. Go fly high 자신을 믿어 Go 함께해.
바래왔던 그곳이 눈앞에 펼쳐 있어.
꿈꾸던 그곳에서 내 이름을 불러.
벅차오르는 이 마음은 널 위한 슈퍼 엔진. 크게 심호흡하고서 출발선 앞에 선다.
참 어려웠던 시간들, 긴 고민에 지새운 밤도 다 주님의 은총이야. 두려워 마라.
Go fly high 저 빛을 향해 Go fly high 외쳐보자. Go fly high 열정을 담아 Go 함께
Go fly high 저 영광 향해 Go fly high 달려나가자. Go fly high 자신을 믿어 Go 함께해.
마음속에 고이 품은 별들을 이제 꺼내어
모두의 하늘 위로
뛰어보자. Go fly high
Go fly high Go fly high 저 빛을 향해 Go fly high 외쳐보자. Go fly high 열정을 담아 Go 함께 Go fly high 저 영광 향해 Go fly high 달려나가자. Go fly high 날개를 펴고 Go 함께 Go fly high 저 빛을 향해 Go fly high 외쳐보자.
Go fly high
열정을 담아 Go 함께 Go fly high 저 영광 향해 Go fly high 달려나가자. Go fly high 날개를 펴고 Go.
온 땅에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나에게 부드럽게 말씀하셨네. 나의 친구야, 나의 사랑아, 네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뽑아 세웠다.
You are made for a mission. You are made for great things. You are made to love and to give your life. You are made for a mission. You are made for great things. You are made to love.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 전하고 갇혀있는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이 볼 수 있게 너를 보낸다. 나의 친구야, 너를 보낸다. You are made for a mission. You are made for great things.